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드랍파워 타이쿤 게임을 와봤는데요. 어? 이 위에 경고 다가오는 고급 상자? 근데 대시간 뭐지? 좀 더 빨라지는 거야. 이거 뭐야? 신기한 게 있어. 어? 이거 뭐지? 한번 열어봐야겠다. 열어주고, 어? 나 1500가 생겼다. 와, 뭐야 여기? 하늘, 뭐야? 저기 하늘 위에 붉은 달이 떴잖아. 저기 붉은 달이 뜨면 친구들이 이렇게 저주받은 데스아이, 다크블레이드 이렇게 초능력이 각지는구나. 나 저기 있어야겠다. 저기. 어? 메카닉 마스터 기프, 블랙옴스, 지공, 프로스트, 헌터, 공포, 분노. 어떤 걸 해볼까요? 스니크 뱀을 가진 초능력 아닌가? 이게 돈을 모으는 건데, 저한테 돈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스네이크 공격? 이거 친구들 오면 제 으흐흐흐 나 벌써 어? 여기 뱀 있잖아. 이 세모 모양의 뱀은 독이 있는 건데, 으흐흐. 얘는 이렇게 공격할 수 있다. 근데 이거 원래 쓰는 거. 오, 뭐야? 야. 와, 20씩, 30씩 가까워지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친구랑 같이 저가다. 저주받은 친구가 왜 내 기술을 갖고 있는 거지? 저 친구 내 기술 뺏었나봐. 가만 안 둬. 자, 못 들어오게 벽을 이렇게 두 개를 세우고. 레벨업 했다. 오, 레벨업하면 이렇게 빨라지네. 여기 돈을 조금 모아서 이제 도어를 이제 설치하고, 이제 저도 이제 친구들과 싸움으로 가겠습니다. 저 드래곤 뭐야? 대박이다. 얘 하늘색 드래곤 뭐냐? 뭐냐 저? 근데 여기 뭐지? 아테프트 IV? VI, 아, VI? 이거, 아니, VA인가? 일단은 누가 이거, 이거 올라갈 수 있나? 못 올라갔는데 저 친구 어떻게 올라가지? 이걸 받고? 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네. 자, 다크블레이드. 오오, 피 엄청 깎여줬다. 저주받은 친구, 잘가, 잘가, 잘가. 망했다. 피 좀 세워야겠다. 오, 내가 친구 잘 죽는다. 와, 나도 초보자인데 친구 바로 잡아주마. 이렇게 하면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친구, 저기 친구, 어? 다크플레임이라는 기술 배웠지. 친구 기술 배웠지.
친구. 근데 뭐 이거 하면은 경험치 열 뭘 줘. 그러니까 180에서 190으로 됐어. 이게 친구를 잡아오고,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 어? 공급상자 떨어졌다고? 어디에 떨어졌을까? 일단 이 친구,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 좀 불쌍하다. 이건 몇 시간까지지? 25시간까지는 일단 30시간까지 했는데, 버그 걸렸다. 얘 그만 공격해야지. 레이저이드 왔다. 레이저이드 하니까 기술이 다 사라졌네? 어떡하지? 흐흐. 난 독기술을 배웠고. 장군 하나 더 사야겠다. 근데 독은 뭐지? 친구한테 한번 써봐야겠다. 저기 한번 써봐야겠다. 독? 헉, 진짜 독이잖아? 대박. 나는 뱀이 있다고. 이 친구 있다. 독 공격 받아라. 이 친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피가 엄청 없잖아. 독기술. 뭐야? 아, 한 발 늦었다. 이렇게 독기술을 배워주고 벽을 하나 더 세워주면 절대 못 올라. 근데 나 방금 이렇게 올라왔잖아. 또 그렇게 올라오는 건 아니겠지. 독 공격은 몇 시간까지지? 아! 뭐야? 이 친구 내가 공격하고 뭐야? 우와! 저주받은 친구 뭐야? 야, 점프해서 어? 저주받은 한테 당했다니. 근데 저 주먹 뭐야? 대박이야. 우와! 이 친구 나만 공격하잖아. 와! 어떡해요? 이 친구가 내 집에 들어오자. 친구 도끼줄? 죽었는데요? 2층을 일단 만들어주고, 2층에도, 오, 2층도 있구나. 계속 일단 이렇게 베어주고, 이제, 자. 32층 가고, 뛰어, 뛰어. 얘네 친구가 도끼술.
왜 하늘에서 상자가 떨어져? 어디서? 아! 이 친구가 나를 왜 죽였냐고. 상자 찾고 있었는데. 아이씨, 상자 떨어졌네. 어디에 떨어졌지? 여기 넓이라고 하면 나올 거야. 저기 날카로운 아까 그 기술 뭐였지? 또 공격! 친구 35씩 둘이 깎아줬지. 나도 이제 세졌다고, 엄청 세졌다고. 분노 친구, 이 프로스트 친구다. 저 친구 이렇게 하면 독 써주고요. 죽였지. 저기 친구 있다. 저기 다크 플레임 친구가 있고, 아니 다크 플레임인가? 아, 다크 플레이트 친구가 있고. 으아, 으아, 우와, 30이나 깎아지네. 이거 25씩 깎아지지. 얘네 이거 30이나 깎아진다고. 이 친구 건마스터 친구잖아. 이 친구 왜 이렇게 잘 피해? 응, 그치만 죽여줘. 이렇게 해주고. 친구 맞았나? 아, 안 맞았어. 으아, 으아, 맞았다. 다크블레이드, 다크블레이드 친구. 으아, 나 없다. 으아, 저기 블래스트 친구랑. 뭐야, 친구 어디 갔지? 일단은 화가 난다. 나도 이제 일단은 장군사 사주고 스네이크 독공격. 내가 가만한 또 저기 독공격. 으아, 저기 스네이크 이 친구 방금 나 공격했던 친구. 제가 이겼습니다. 근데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님? 어? 올라갔다. 난 천재야. 파워패드 일서지. 변장? 변장이 또 뭐야? 변장 위장이랑 같은 거 아니야? 일단 벽을 세우고, 오, 나 됐다. 어? 잠깐만. 아! 벽 세워서 못 올라갑니? 레벨업을 했는데 올라왔네? 이제 갈까? 갈 수 있나? 왔다, 왔다. 영혼 막대기? 나 친구 기술이었다. 이거 뭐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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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얏, 얏. 이렇게. 네, 한국인데 엄마가 대답을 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돈을 계속 벌리고 스네이크 공격도. 아까 이거 내가 그거 했거든?
뭐?
예, 가라미 씨가 왔습니다. 제가 이거 내가 옛날에 했었어, 이거.
스니크?
아니?
뭐?
아, 여러분들, 가람이한테도 여러분들한테 말씀하지만 제가 방금 모래군주를 했었거든요. 근데 스니크가 세 보여서 스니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흐흐흐.
스니크 변장 엄청 좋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스니크 변장 엄청 좋다.
우와, 알겠어. 우와.
저 뭐 배웠어?
친구의 영혼만 고기 기술을 배웠습니다. 예. 와!
저 도끼를 해가지고 저 친구한테 해야지.
응, 이 친구한테. 오, 이 친구 피했다. 영어만 고기. 뭐야, 이거. 이거 뭐니?
친구랑 바꾸는 거야, 친구 캐릭터랑. 친구 캐릭터가 되는 거야.
한가람도 이제 해보세요. 한가람도 해보세요.
나 지금 영어야 돼.
알겠습니다.
해봐.
그럼, 우와! 가시공격. 가자. 오리군주 친구 나랑 대결하고 싶은 거야. 잘 가세요. 으흐. 지금 동기술 친구 독을
친구 독 맞으면 돼.
독 맞았다. 이 친구가 싸우고 싶자. 싸우자, 싸우자. 아, 피가 나. 아까 그 모래군주랑 싸워서 피가 엄청 없었어.
해야죠.
한가람 이제 영화로 갔고요. 전 이제 이게 또 기술 배우고. 자, 이렇게. 오, 뭐야. 오, 타이탄 기술을 배웠잖아, 저희. 뭐야, 저기 타이탄이다. 저기 보물상자 뭐가 내려오기 때문에 한번 도시 펼쳐보는 거야. 과연 어떤 걸까요? 와, 이 친구 또, 오! 저기 토네이도 뭐야? 저기 앞에다, 저기 앞에. 아, 늦었다. 이제, 으아. 피 엄청 없다. 저 친구가 이거 맞으면 너도 죽을 거야.
으아, 나 왜 자꾸 피가 없는 거야? 아, 나 죽어. 오, 저기 토네이도 도대체 뭐야? 죽음의 토네이도야? 오, 토네이도 멋지다. 흐흠, 저도 이제 새로운 기술을 알아야겠습니다. 변장은 뭐죠? 거대 뱀 공격? 이건 뭐지? 저희 아빠인데요. 아빠.
찍는데 가람이 목소리랑 엄마 목소리가 왔는데 어떡해요?
와, 이 친구 뭐야? 으아! 아, 저거 떨어졌다. 변장은 뭐냐, 근데? 어? 친구랑 똑같잖아. 도끼죠? 으흐흐. 친구랑 맞았다. 으아. 되돌리기. 네, 되돌렸습니다. 친구 또 맞았지. 오! 피가 반절이 가고 있어. 뭐야, 저거. 타이탄 기술이야? 저 뭐야? 오, 잘못 썼다. 변장 있나? 으아. 네, 그러고 있는데, 네, 아. 이게 중간에. 흐흠, 또 돈이 모자라서 안 되겠군. 돈을 채워야겠습니다. 응. 이 5만. 원래 이게 질릴까요? 아니요.
야, 안 돼. 게임, 이건
원래 지르는 건, 원래 힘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놀이. 저희 아예 그냥 힘으로 한번 타이쿤을 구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빠 말이 맞습니다.
게임이 재미가 아니라 돈 내고 하는 거야.
맞습니다.
이제는 나도 돈 벌어서.
아빠 이제 말 그만 줘. 어? 또 상자가 온다는 거다 아니야. 이쪽에서 상자가 왔다. 저기 왔다. 저희 친구 상자를 대 공격함. 저희 친구, 오, 친구 있다. 저희 독. 으아. 어디? 야, 저저가는 친구. 으흐. 독기술. 오, 이걸 피하네. 우와. 우와, 피가 없네. 저 친구 그래, 나랑 덤벼. 독공격. 으흐. 친구 맞았지? 우와. 오, 아마 이 친구 나랑 대결. 우와.
죽었다. 이렇게 돈을 또 벌어주고요. 스네이크 공격, 독 기술도 배워주고. 아, 그러고 보니까 뭐 기술 안 가져간 것 같은데. 아, 변장 기술 안 가져가. 어? 이건 뭐지? 파워 슈트? 파워 슈트 있기. 와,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크크크. 아니 이거 뭐냐고 여기 생각밖에. 내가 봤을 때 아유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내가 뭐 뱀이 된 거야 이거? 어? 어디? 얘 친구 있는 거 나갔다. 여기로 가능하나? 어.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난 독기술이 있다고! 독! 친구 받았지. 으아, 뭐야. 응, 너무 멀리. 집에 불 켜진 거 아니야? 집 멀리서도 변장이 되나? 변장? 안 되네요. 으아, 오, 뭐야. 괜히 했네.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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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친구 엄청 센 기술을 배우고 있잖아. 아, 와, 방금 뭐야? 방금, 뭐가 펼쳐졌는데? 저 지금 엄청 화났나? 어? 어? 공급 상자가 있다잖아. 이번에 꼭 상자를 얻든 말든 꼭 얻고 말 거야. 상자가 또 어디더라? 으흐흐, 내 집이랑 가깝지. 아, 진짜. 이 친구. 자, 친구한테 당하다니. 또 기술을 배워주고, 이렇게 또 이렇게 기술도 배워주고. 돈이 많이 필요하대. 자, 일단은 친구랑 싸워야지. 자, 아마 저 말을 뒤져보고 저희 친구. 저기 한가람씨 왔습니까? 자, 저 이제 올라가서 누이누나이나나이. 자,
저 변장 진짜 좋은 거야.
아 맞다, 또 변장 안 들고 갈 뻔했다.
변장 뭔지 알지?
변장. 아, 근데 파워슈트라니.
이렇게 해서, 이 친구는 좀만 조용히 해.
친구 집에서.
자, 그리고 좀 기술이 3개 다 있기 때문에 기술은 모르시고 대시. 그리고 또 여기서 대시, 아, 이거 멀리서 안 돼. 오, 레벨업 했다. 그러니까 빨라졌어.
레벨업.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쏴서 이렇게, 자, 스니커 공격. 으아, 으아, 친구를 미안했다. 뭐야, 알았어, 지금, 어와! 와, 저 친구 왜 이렇게 센 거야? 모래친구.
아이고, 멀쩡.
근데 무슨 공격 한 번을 하면은 무슨 새로운 기술을 얻는다고 했는데 한 번 더 얻어보겠습니다. 10,000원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생명력 물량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건 뭐지? 뭐야, 이건 너무 마시는 건데? 지금 체력이 깎아줄 때 체력을 조금 주나? 또 묵은 기술치? 일단 상자가 떨어진다니까 이렇게 해서 오, 이제 뭐야, 뭐야, 토네이도. 저 문은, 저 문은 끝도 없이 저기 있다.
대박.
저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게 몇 분이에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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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자, 의자, 의자.
네.
으흐흐, 이번엔 내가 어렸지. 으흐흐, 이번엔 내가 어렸지.
아닌데요. 저 원래 이렇게 말했는데요.
자, 이렇게 있고.
저 원래 이 말이 저 말이었어요.
잠깐만. 여기 피가 좀 있잖아요. 이거 마셔볼게요. 우와, 피가 다 채워지네. 아, 이거 피를 좀 주는 건가 봐요. 뭐야? 1레벨부터 149레벨이 생존자래. 나 89레벨. 근데 이제 아테프트라면 뭐, 저 뭐야. 제 친구 있다. 독기술! 저 친구는 의자 잡고. 친구, 뭐야, 이거. 이거 뭐 그냥 아무것도 없잖아. 헉? 저 뭐야? 와, 대박. 나 방금 저거.
아, 저 그냥 박인데 이거.
네, 자, 이렇게 해서 이 친구, 블루 친구, 내가 가만 안 독이라도 있어. 아, 잠깐. 네, 이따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이 친구 초보자네, 아직도. 난 초보자가 아니라고.
또 기술. 와, 이걸 피해. SI 친구가 왜 저걸 입고 있지? SI 저거 뭘?
말
오, 와. SI 친구 모래군 왜 이렇게 세? 오, 뭐야 저 친구? 아, 분노 친구? 분노 친구 아니야. 대단. 잠깐만요. 일단 사주고요. 예, 하면 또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있어. 올라가서. 와, 아니. 생명력 알약을 또 하나 해서. 아, 점프는 그래. 점프는 안 돼. 저기 불난다. 내가 도구로 꺼줄게. 어? 저 친구 있나봐. 35씩 가가지고. 저 집에 있는 건가 봐. 응? 친구 안녕히 가세요. 친구 맞은 거야? <gasps>
네.
뭐 문 같은 게 생겼는데? 어? 이 친구 나간다. 와!
네.
아, 뭐야. 어, 방금 뭐였지? 아, 어지러운 것 같아. 어, 뭐야, 저 친구 왜 내 집 앞에서 나온 거지? 또 공격!
공했어?
생명력 물약! 이 마시면은 체력이 채워지고. 어? 으아! 으아! 이거 아니. 와, 저 친구 꼬치를 들고 있어. 돈이 이렇게 계속 모아보세요. 돈을 이렇게 돈을 기다리고 계속 모아다 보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돈을 계속 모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돈을 많이 모아주고요. 이게 돈을 모아다 보면은 이게 기술이 또 배워진다고 하네요. 기술이, 자, 이렇게 그만해, 아까.
밖에 나가면 말이다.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가 볼게요. 거대한 뱀공격. 거대한 뱀공격. 생명력 물약 중생 1이랑 거대한 뱀공격. 오, 그림자 뭐지?
거대 앞에 공격 있잖아 이거.
그만, 알고 있어, 알고 알겠어. 자, 이거 자, 여기 친구, 야짜. 어? 저 멀리서도 뱀이 쏴지는. 오, 근데 시간이 엄청 길다. 어, 저기 뭐야, 가시가. 자, 또 공격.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거대한 뱀 공격.
저도 몰라요. 저
자, 이렇게 해서 돈을 또 모아요.
형 누구랑 있었니?
그냥 다른 애랑 모아. 이렇게 해서 또 올라가서 반대편으로 올라가지고. 어? 이 친구 왜 내 집에 있어? 이 친구부터 없애야 돼. 이 친구가 내 기술을 어디서? 어? 생명력 물약! 하시고 피를 채워주시고요. 거대한 뱀 공격. 으아, 오이, 응? 으아! 으아, 불난다, 불난다. 이거 뭐야? 뭐야? 눈이랑 저 토네이도 같은 게 뭐야? 저기 아니야. 오! 또 공격. 나 피 엄청 무서워. 와! 와, 여기 있는 친구들 다 센데? 으, 가만 안 둬. 그래서 또 공격. 내가 가만 안 둬. 잡히면 내가 가만 안 둔다.
형 내일 수영 가지 마. 내일 형 수영 가는 거 안 좋을 것 같은데?
괜찮아.
알겠어.
자, 여기 상자 오는
나 참.
소리다. 엄청 몰리다, 몰린다. 친구가 저기서 거대한 뱀 공격. 또 공격. 생명력 물약. 우와. 내가 다 이거. 우와, 뒤에 또 공격. 생명력 물약. 거대한 뱀 공격. 으아. 으아. 또 공격 빨리. 또 공격. 생명력 물약.
바이.
으아.
잠깐만요.
또 공격, 또 공격, 또 공격. 어? 저 친구가 왜 모래를 쓰는 거지? 저 제사의 친구 아니야, 저것도?
여기서 돈. 근데 위에도 여기 또 돈을 벌 수 있던데. 좀 맞아요. 이런 거 있어. 울티마. 아, 이러면 돈이 100원씩 올리는 거야? 와, 대박이야. 아, 이거 거대 뱀 공격이야? 거대한 뱀 공격이 아니야?
앉는 게 1번. 의자도 조금 더 줄여줘, 우유. 다 마실 거야? 우유 마셔. 아까워. 돈 아까워. 마셔. 손가락으로 자꾸 맞으면 너 그러다 손가락에 머루 박는다. 봐라. 가온아, 너는 시리얼 언제 먹을 건데?
이따가 잠깐만요. 자, 거대한 뱀 공격.
가온아, 시리얼 언제 먹을 거야?
엄마 말 좀 걸지 좀. 어, 버그 걸렸다. 자, 저는 그렇다면은 저는 그럼 이따가 기술 다 보여줄. 저는 이따가 돈을 엄청 모아서 집을 다 보여줄 거예요. 이거 시간 하기엔 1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요. 자, 저는 그렇다면 이따가 만나요. 저는 그렇다면은 이따가 만나요. 자, 이제 전문가가 됐고요. 자, 저는 이제 다음에 만나요. 오늘 다 못했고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돼지 뭐야?